네, 안녕하세요.
닥터25의
응급의학과 전문의들입니다.
오늘은 애기들 이제 코랑 귀랑 뭐 이런 데 엄청 뭐 많이 넣고 오잖아요.
얘기해볼까요?
호기심이 생겨.
네,
나도 어릴 때 넣었어.
안 넣을 수 없지.
네, 콩, 구슬.
넣어보고 싶어 이런.
요즘 비즈 이런 거 많이, 많이 넣더라고요. 애기들.
아, 네,
레고
맞아.
네,
그랬을 때 이제 병원에 이제 식겁해서 오시잖아요.
이런 거 넣는데. 근데 이게 보통 애기들이 막 엄청 깊게 넣은 경우는 좀 드물고 보통 이게 다 육안으로 보이는 정도인데 응급실 보통 클립 많이 쓰잖아요.
맞아요. 클립으로 해.
클립.
네,
이렇게 클립을 해가지고 살살살살 빼고 빠지면은 그냥 이제 빠지는 건데, 이 코 약간 뒤쪽으로 비강 뒤쪽으로 넘어간 경우에는 이제 이비인후과 가서 보통은 카메라
갈고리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네. 네, 꺼내줘야죠. 네.
네.
보고 이렇게 빼는 경우도 있고, 제일 애매한 게 애기는 이제 넣었다고 하고 육안으로 안 보이는데 이제 이비인후과 가도 안 보이는 경우 내내 불편하다고 하고 이런 경우 이제 사실은 애매하죠.
네. 아, 네. 네. 대부분은 이렇게 뒤로 넘어가가지고 이제 빠졌을 가능성이 제일 커요.
높죠, 높죠.
네.
아니면 아예 안 넣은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넣고 빠졌는데 모를 수도 있고.
인지를 못했거나 이런 경우도, 이물을 계속 두게 되면 계속 이제 자극이 되기 때문에 점막이 이제 손상이 생기고 문제가 되니까 제거하는 게 원칙입니다. 일단 뭐 응급실 아니면 이비인후과 뭐 어디든 괜찮으니까 이물이 확인이 되면은 바로 제거하시는 게 원칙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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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도 마찬가지죠. 네, 귀에도 이제 넣는데 귀에는 근데 너무 동글동글한 거 넣으면은 또 이게 안 잡힐 수가 있어요.
잘 안 잡히죠. 사실은 응급실에서 이제 가까이 있을 때 이런 건 이제 빼볼 수 있거든요.
가까이 있으면. 네.
근데 이제 아이가 협조가 안 될 만한 나이다, 귀 잘못하면 찔려요. 열상이 생기거나 고막에 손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자면서 하는 경우도 있고.
네, 자면서 하면은 이제 예전에도 말했지만 이게 재워야 되기 때문에 또 금식하셔야 됩니다.
예. 예.
아니면 심각하면은 이제 진짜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수술방에서 확 재워놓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안 되면은 이제 밤 12시부터 금식해서 다음날 아침에 오셔서 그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가장 안 좋은 거는 귀이개로 빼볼 거라고 집에서 파는 경우 있잖아요.
네.
거들어하기도 하고 여기 손상,
그렇죠.
고막 바로 앞에.
외이도에 이제 손상이 생겨가지고 피가 나기도 하고,
붓고 하면 더 안 빠지고
네.
억지로 이제 안 빼는 게 좋겠다 생각이 되고, 벌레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기들은 더.
벌레 들어가도 집에서 잘 안 되거든요.
그렇죠.
병원에 오면 이게 식염수하고 용액을 좀 넣어가지고 벌레 죽으면 이렇게 빼내거든요. 이렇게 집에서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뭐 목에 걸렸다, 아니면 건전지 생겼다.
내시경 해가지고 빼야 되는 거고, 소아 내시경 되는 병원을 꼭 알아두세요. 안 되는 병원이 꽤 많아요. 소아를 전문적으로 보시는 선생님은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근데 아주 작고 뭐 우리 말하는 비비탄 이런 것들은 삼키면 어차피 장에 뭐 박힐 위험도 없고 그냥 작고 하면 대변으로 나올 확률이 크기 때문에 그런 거 말고 뾰족해가지고 어딘가 박힐 것 같다, 이런 것들은 이제 소아내시경이 필요할 수 있는 거죠.
네. 뾰족하지 않고 사이즈 작고. 네. 네. 방금 말한 건전지 같은 부식성 물질이 있거나 아니면 자석처럼 자석 여러 개가 들어가면 서로 이게 들러붙어서 장이 썩을 수가 있거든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을 내시경을 꼭 해주셔야 되는 거고, 크기가 크고 저절로 안 빠질 것 같다 그러면 내시경 해주고.
그지?
자석 하나 들어간 거는 문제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하나는 괜찮고. 그건 괜찮던데 에어팟은 괜찮더라고요. 왜냐면 그거는 건전지가 이렇게 플라스틱에 쌓여있기 때문에 부식이 안 되고 이렇게 똥으로
근데 만약에 이게 막 플라스틱이 부러져가지고 안에 이렇게 노출이 돼 이러면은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안쪽에 노출이 되면 안 되면
너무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일단은 병원에 막 오셔서 엑스레이 찍어보고 위치도 확인하고 필요하면 내시경 필요하면 사실은 위안에 이제 머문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다 넘어가 버리게 되면 내시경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죠. 2시간만 지나도 다 넘어가니까.
네.
생선가시 같은 경우도 애기들 뭐 반찬 주다가 걸리는 확률이 많거든요. 뭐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응급실 오셔야 되고, 저희가 이전에 또 찍었던 영상이 식도 이물에 있거든요.
네. 식도 이물이죠.
그걸 참고하시면 처치하는 데 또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네. 이상 닥터25였습니다.